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정뉴스입니다. 기온과 습도가 높아 연일 찜통 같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날씨에는 음식도 쉽게 상해서 식중독 위험이 높은데요. 음식 관리 잘하시고 더운 여름 건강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요 뉴스 함께 보시죠. 바른 인성을 키우는 태교도시 조성을 위한 전문 연구 용역이 완료됐습니다. 시는 각 부서의 의견을 취합해 중장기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오는 구월 태교도시를 선포할 계획입니다. 방학을 맞아 도서관에서 어린이 사서 체험 등 책을 가까이 하고 스스로 원하는 정보를 찾아 학습하는 기회를 열어주고 있습니다. 청소년 수련원과 미르 어린이공원 등 관내 공공시설에서 저렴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물놀이장이 어린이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우리 시가 추구하는 또 하나의 비전, 바른 인성을 형성하는 태교도시 조성에 대한 전문 용역이 완료됐습니다. 시는 이를 바탕으로 태교도시 조성을 위한 장기적인 종합계획을 수립합니다. 우리 시를 대표하는 문화유산인 태교신기의 가치를 살려 구체적인 사업계획을 세우기 위해 지난 사월부터 명지대학교 산학협력단이 추진한 연구 용역이 마무리돼 이십구일 보고회가 있었습니다. 우리 시는 조선 후기 용인에 거주한 여성 실학자 이사주당의 태교 관련 저서인 태교신기를 여성 친화도시 조성과 연계해 우리 시만의 도시 브랜드로 구축하고 있습니다. 설문조사를 통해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한 결과 태교 관련 정책과 지원에 대한 시민들의 기대감이 매우 높았습니다. 우리 시는 태교를 산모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남녀노소 전 생애 주기에 걸쳐 바른 인성을 형성해가는 과정이며 이사주당의 태교신기가 매몰돼가는 인간성을 회복하고 사회병리를 치유할 수 있는 지역의 훌륭한 문화유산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문화, 교육, 관광 등 다양한 콘텐츠를 개발해 사람 중심의 살기 좋은 도시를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시는 이번 연구 용역 결과를 전 부서와 공유해 의견을 모은 후 태교도시 조성을 위한 중장기 종합계획을 수립하며 오는 구월 태교도시를 선포할 계획입니다. 어떤 공부를 어떤 방법으로 할지 학습자가 스스로 결정해 자발적으로 하는 자기 주도 학습이 공부의 효과도 더 높다고 하는데요. 관내 도서관에서 이번 방학 기간 이 자기 주도 학습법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용인중앙도서관에서 방학을 맞아 어린이 사서들을 모집했습니다. 도서관에서 일하는 사서들과 함께 도서관 시설을 살펴보며 도서관을 이용하는 방법부터 책을 어떻게 분류해 비치하고 대출해 주는지를 알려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오늘은 도서관 자원활동가 선생님들과 파손 도서를 보수하는 법을 알아보는 날. 열여섯 명의 초등학생들이 낡은 책을 새 것처럼 튼튼하게 고치는 법을 진지하게 배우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네, 잘 따라줍니다. 그리고 책을 고치는 이런 연습을 하다 보니까 자기가 소장하고 있는 책을 또 아끼는 그런 훈련도 되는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니, 책이 너무 많이 파손되어 있으니까 저희가 보고 있는 것들, 저희가 이제 도서관에서 흔히 보고 있는 것들은 파손되지 않고 이제 다 고쳐진 책이거나 아니면 새 책뿐이거든요. 그래갖고 이런 책들을 한 번도 못 봤죠. 거의 못 봤기 때문에 이제 어, 파손된 책이어봤자 뭐 약간 찢어져갖고 뭐 테이프 붙이는 수준으로 끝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파손 수준이 심하니까 진짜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좀 막막하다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어요.
책이 찢어지지 않게 책을 일부러 찢지 말고 뭐 그 그냥 잘 책장을 잘 넘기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대출 반납 체험까지 어린이 사서 교육을 마친 참가자들은 명예 어린이 사서로 임명돼 앞으로 육 개월간 도서관 우대 회원 혜택을 받게 되며 봉사 시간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수지도서관에서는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부모님 도움 없이 혼자 필요한 책을 찾아 빌려보는 방법을 알려주는 사서와 함께 도서관에서 살아남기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초등 교과 과정을 연계해 교과서의 내용을 도서관 자료 중에서 찾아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어린이들이 스스로 학습법을 자연스럽게 익히는 기회가 됩니다. 방학 기간 도서관에서 노는 아이들, 도서관 이용법을 배우고 도서관 사서가 하는 일을 체험해보면서 책을 더 가까이 접하고 도서관 이용의 부담도 떨치며 스스로 공부하는 자기주도 학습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에 물놀이만한 즐거움이 없을 텐데요. 관내 공공시설에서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물놀이장들이 인기입니다. 잘 갖춰진 시설과 철저한 안전관리로 부모님들도 안심하실 수 있는 공공시설 물놀이장, 홍혜원 리포터가 안내해드립니다.
시원하게 뿌려지는 물살을 가로지르며 아이들이 나란히 손을 꼭 잡고 즐거운 비명과 함께 썰매에 몸을 싣고 내려옵니다. 더위를 피하고 싶은 건 아이들뿐만이 아닙니다. 고무튜브로 된 썰매를 타고 스피드를 즐기며 내려오는 어른들의 표정도 뜨거운 한여름의 햇살만큼이나 밝아 보입니다.
저희 수련원 물놀이장은 아무래도 이제 요즘에 화두가 되는 안전 부분에 있어서 이제 가장 이제 중점적으로 이제 신경을 쓰고 있고요. 저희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썰매장도 안전요원들이 각 위치마다 이제 배치되어 있고, 수영장도 마찬가지로 수상안전요원 및 간호사 그리고 안전요원들이 다 배치되어 있어서 일체 이제 사고 없이 저희가 운영 끝마칠 수 있도록 노력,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물썰매장 바로 옆에서는 알록달록한 튜브와 공을 가지고 아이들의 물놀이가 한창입니다. 도심의 자연 속에서 시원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이곳은 용인시 청소년 수련원 물놀이장입니다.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까지 치솟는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지만 이곳에서는 즐거워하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아, 더운 날씨예요. 가격도 저렴하고 더위를 피해서, 그리고 크지 않고요. 어, 작은 공간이지만 아이들이 한눈에 들어올 수 있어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미르 어린이공원 물놀이장도 시원한 물살을 맞으며 천진난만하게 물놀이를 즐기러 온 아이들로 북적입니다. 시원하게 퍼붓는 물줄기 아래서 더위를 피하다 보면 어느새 여름도 훌쩍 지나가 버릴 것만 같습니다. 네, 이렇게 도심 속 물놀이장은 더위를 피하면서도 어린이들에게 여름을 만끽할 수 있는 훌륭한 피서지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처인구의 용인시청 물놀이장과 기흥구의 물레음 어린이공원 물놀이장, 동백호수공원 음악분수, 만골근린공원 바닥분수 등 십이 개소의 바닥분수가 올여름 용인 시민들의 여름을 시원하게 해줄 예정이며 용인시는 계속해서 어린이들이 여름철 무더위를 식히며 물놀이를 마음껏 즐길 수 있도록 안전한 물놀이장 운영에 힘쓸 계획입니다.
이십팔 일 용인시가 한국경제신문이 주최하고 미래창조과학부와 산업통상자원부, 고용노동부가 후원한 제삼 회 대한민국 미래창조 경영대상 기업가 정신 부문에서 수상했습니다. 대한민국 미래창조 경영대상은 글로벌 경쟁에서 성공적인 창조 경영을 하는 기업과 기관을 발굴해 널리 알림으로써 한국 경제 발전과 미래 성장에 기여하기 위해 수여하는 상으로 용인시를 비롯한 총 스물다섯 개 수상기관과 기업들은 대국민 신뢰도 향상과 브랜드 가치 상승이 기대된다고 주최 측은 밝혔습니다. 이십칠 일 용인 실내체육관에서 삼성전자 디에스부문 사회봉사단이 지난해 용인시와 함께하는 삼성 나눔 워킹 페스티벌에서 모은 복지기금 삼억 천여만 원으로 마련한 특수차량 일곱 대를 용인시에 기증했습니다. 기증된 차량은 사십오 인승 대형 버스 한 대와 휠체어 특장차, 휠체어 리프트차 등이며 한국지체장애인협회 용인시 지회와 기흥노인복지관 등 일곱 곳에 지원됐습니다. 지난해 삼성 나눔 워킹 페스티벌에는 용인시민 삼만 천여 명이 참가했으며 올해 대회는 오는 구월 십오일 개최될 예정입니다.
다음 달 일 일부터 현행 여섯 자리인 우편번호가 다섯 자리로 변경됩니다. 우정사업본부는 도로명 주소 시행 정착에 맞춰 우편 업무의 효율화를 위해 개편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새 우편번호로 사용될 다섯 자리 번호는 앞에 세 자리까지는 시군 구 단위, 뒤 두 자리는 일련 번호로 구성됐으며 인터넷 우체국이나 전국 우체국 홈페이지, 주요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톡톡 용인 속으로입니다. 방학인데 자녀와 어디로 가야 하나 고민 많으시죠? 막상 가려고 하면 먼 곳은 부담스럽고 또 이왕이면 교육에도 도움되기를 바라는 분들께 용인 문화유적전시관을 추천해드립니다. 윤아름 리포터와 함께 가보실까요?
방학을 맞은 아이들로 용인문화유적전시관이 북적북적한데요. 오늘 이곳에서는 옛 문화도 엿볼 수 있고 천연 비누도 만들어 볼 수 있는 천연 비누로 만나는 용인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용인 어, 문화재 관련된 그 고인돌이라든지 그리고 안경집, 뭐 용인에 관련된 문화재를 비누로 만들어 봄으로써 용인에 거주하고 있는 학생들이 용인에 대한 유적이나 문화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도록 예, 프로그램 기획하게 됐고요. 이번 여름방학 프로그램에 예, 이번에 다시 운영하게 됐습니다.
내가 만들고 싶은 색깔로, 모양으로 아이들에게는 새롭고 신나는 만들기 시간인데요. 똘망똘망한 눈망울로 선생님 말씀을 새겨들으며 조심조심 비누를 만들어 봅니다. 어떤 모양이 만들어질지 상상하며 부지런히 향료와 색소를 넣은 비누를 섞어보는데요. 오, 우리 친구들 정말 열심이죠?
박물관에 있는 유물로 비누를 만드는 법을 배웠어요.
이게 직접 만들어 보니까 어때요?
신기하고 냄새가 너무 좋아갖고요. 앞으로 아껴 쓸 것 같아요. 만들어서 기분이 좋고 색깔이 예뻐서 집에 가서 아껴서 쓸 거예요.
용인 문화유적 전시관은요, 향긋한 비누 향기로 가득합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은요, 역사와 문화를 배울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미리 공부했던 내용을 떠올리며 전시실에서 직접 유물들을 찾아보는데요. 책에서 접했던 유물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으니 더욱 신기하고 궁금했던 것들도 술술 풀립니다.
어, 방학을 맞이해서 여행 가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체험 활동을 하니까 용인 역사도 더 알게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아이도 정말 좋아하는 것 같고요.
용인문화유적 전시관에서는 매학기 방학이 되면 양질의 프로그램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선보이는 용감한 한국사를 비롯해 서화 복원 체험, 또 인기 애니메이션이 방학을 맞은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즐거운 여름방학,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체험을 함께하며 뜻깊은 방학 보내기 바랍니다.
똑똑 정보입니다. 최근 스마트폰 앱을 통한 장애인 주차구역 불법 주차 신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장애인 주차구역에 대한 대국민 인식 제고를 위해 팔월 이십팔일까지 장애인 주차구역에 대한 집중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점검 대상 확인하시고 불이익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에서는 관내 구인업체와 구직자들을 연결해 취업 편의를 높이고 성공적인 구인 구직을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스무 개 읍면동 주민센터에 직업상담사를 배치해 취업 지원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용인시는 가을철 발열성 질환인 신증후군 출혈열의 본격적인 유행 시기를 앞두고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접종 대상자는 농업종사자, 군인, 야외 활동이 많은 사람 등이며 총 삼 차 접종을 받아야 합니다. 접종 시간과 방법은 각구 보건소로 문의하세요. 용인시와 삼성이 함께하는 나눔 워킹 페스티벌이 오는 구월 십이일 용인 종합운동장에서 열립니다. 오천 원의 참가비를 내고 걷기 대회에 함께하면 삼성전자가 참가비와 같은 액수의 후원금을 기부해 어려운 이웃들을 돕게 됩니다. 올해 대회에는 장윤정, 크라잉넛, 레인보우, 김태우 등의 축하 공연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팔월 십오일 기흥도서관에서는 책과 여행을 주제로 저자들의 특별한 경험을 나누고 그에 어울리는 노래를 들어보는 북콘서트가 열립니다. 이번 북콘서트에는 강기태 작가, 케이비에스 탁재영 피디, 감성듀오 호소 등이 출연합니다. 입장료는 무료며 참가 신청은 용인시 도서관에서 할 수 있습니다. 용인시청 물놀이장이 개장 일주일 만에 이만여 명의 어린이들이 다녀가는 등 올여름 최고의 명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쾌적한 시설과 수질관리, 안전요원 배치 등이 인기 요인이라고 하는데요. 팔월 십육일까지 운영하는 시청 물놀이장, 월요일에는 휴장하니까요. 날짜 잘 확인하시고 즐겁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한 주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